오늘은 늦게 끝났네. 밥은 먹었어?
응.
오늘 뭐 했어?
그냥 뭐, 늘 똑같지.
에이, 똑같는 게 어딨냐?
건아, 나 내일 이사 가.
아, 진짜? 어디로 가는데?
여기서 최대한 멀리.
아, 근데 내일 비 온다던데. 우산 꼭 챙겨. 저번처럼 비 다 맞지 말고.
그랬었나?
그때는 비가 와서 그랬나? 지금보다 더 어두웠던 것 같은데.
그래도 그땐 네가 여기 있었잖아. 네가 점점 당연해지더라. 난 네가 평생 내 옆에 있을 줄 알았는데. 내가 이기적이었던 거지.
지수야.
이럴 줄 알았으면 혼자서도 좀 걸어볼걸. 나 귀찮지 않아?
아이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거슬리잖아. 내가 아직도 신경 쓰여서 너 여기 있는 거잖아.
지수야, 나 진짜 괜찮아.
너 왜 맨날 괜찮다고 해? 차라리 그냥 다 나 때문이라고 화를 내.
내가 너한테 화낼 게 뭐가 있어.
네가 이러니까 내가... 내가... 미안해. 네 생각이 안 나는 날이 오면 어떡하지?
안 하면 되지. 그게 무슨 걱정이야.
내가 아무렇지도 않아지면 어떡해?
그래도 돼, 지수야.
내가 너 없이 여길 어떻게 걸어? 나 혼자 여길 어떻게 걸어?
벌써 여기까지 왔잖아. 거의 다 왔어.
끝이 있을까? 거기 너도 있어? 무서워, 건아. 다 두고 가도 되는 걸까?
괜찮을 거야. 지수야, 나 봐봐. 아, 왜 울어?
나만 혼자 여길 걸어도 되는 걸까?
괜찮을 거야.